안녕하세요. 오늘도 중요한 정보를 전해드리는 시간입니다. 난방비 폭등에 걱정이 많으시죠? 오늘은 춥지는 않지만 얼마 전 오랫동안 너무 추워서 난방비를 절대 아낄 수 없는 날씨였는데요. 저도 난방비를 아끼려고 여러 가지 신경을 써보는데 이번에는 절약은 실패하고 꽤 큰 금액이 나왔습니다. 오늘의 내용은 이런 날씨에 취약계층에게 정말 반가운 소식에 대한 것인데요. 바로 알아보겠습니다. 시청하시기 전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돈버는 복지TV입니다. 서울시는 에너지 취약계층을 대상으로 친환경 보일러 설치 및 교체 비용을 지원한다고 밝혔습니다. 올해는 특히 다자녀 가구에 대한 소득 기준을 중위소득 100% 이하로 완화해 수혜 대상이 더 넓어졌습니다. 작년보다 1,130대가 더 늘어난 3,310대가 지원될 예정이며 가구당 지원 금액은 무려 60만 원입니다. 지원받는 보일러는 친환경 콘덴싱 가스 보일러입니다. 이 보일러는 질소산화물을 88%까지 줄이고 열효율을 12% 높여 연간 최대 44만 원까지 절약할 수 있다고 하네요. 정말 경제적이죠? 도시가스가 공급되지 않는 지역의 취약계층도 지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 연탄, 화목, 기름 보일러를 사용하는 가정은 인증받은 LPG 보일러로 교체 시 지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이번 지원의 대상은 기초생활수급자, 차상위계층, 장애인 연금 수급자, 한부모 가정, 중위소득 100% 이하의 다자녀 가구 등입니다. 사회복지시설 역시 지원 대상이 되며 아동, 노인, 장애인 복지시설도 포함됩니다. 신청은 17일부터 온라인이나 관할 자치구 환경 관련 부서에 방문하거나 등기 우편으로 접수하면 됩니다. 다만 선착순 마감이니 서두르셔야 합니다. 이달 1일 이후 공고 전에 이미 보일러 교체를 완료하신 분들도 사후 신청이 가능하다고 하니 꼭 확인하세요. 세대주가 신청하는 것이 원칙이지만 세대원이 신청할 경우 동거 증빙 서류를 제출하면 가능합니다. 또한 임차인이 지원 대상일 경우 임대차 계약서와 관련 서류를 제출해 임대인이 대신 신청할 수도 있습니다. 서울시는 2015년부터 122만 대 이상의 친환경 보일러를 보급해왔습니다. 이로 인해 질소산화물 2,442톤, 이산화탄소 23만 3천 톤이 감축되었습니다. 환경과 경제 모두를 생각하는 서울시의 지원 꼭 놓치지 마세요. 오늘 소개해드린 친환경 보일러 지원 사업, 정말 중요한 기회죠. 에너지 절약과 비용 절감을 모두 챙길 수 있는 이번 기회 놓치지 마세요. 오늘의 이 영상도 여러분께 꼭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가족이나 주변 분께도 공유해주세요. 돈버는 복지TV는 여러분들의 행복한 삶을 응원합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더 좋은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돈버는 복지TV였습니다.